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세계 오 위 노박 조코비치가 클레이 시즌 들어 또다시 이례적인 부진에 빠졌습니다. ATP 천 마드리드 오픈에서 첫판 탈락한 건데요. 일 회전을 부전승으로 통과한 사 번 시드 조코비치는 이 회전에서 세계 사십사 위 마테오 아르날디를 만났습니다. 조코비치는 범실만 서른두 개가 나왔고 세 차례 내준 브레이크 포인트를 한 번도 지키지 못하며 한 시간 사십일 분 만에 졌습니다. 조코비치는 지난달 초까지 삼 연패를 당하다가 ATP 천 마이애미 오픈 결승 진출로 부진을 벗어난 상태였죠. 당시에도 이천십팔 년 이후 칠 년 만에 당한 삼 연패였는데 불과 한 달 만에 마이애미 오픈 결승과 몬테카를로 마스터스 그리고 이번 대회까지 다시 삼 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특히 조코비치가 클레이 코트 투어 대회에 두 차례 이상 나서 일 승도 거두지 못한 건 이천육 년 이후 처음입니다. 몬테카를로 첫판 탈락 당시 조코비치는 최악의 경기 내용으로 져서 끔찍하다며 이런 경기를 지켜본 팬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했었는데요. 이날 패배 후 기자회견에선 몬테카를로 때보다는 경기를 즐겼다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I was hoping I can play one more match, more match than I played in Monte Carlo. Uh, kind of new reality for me, I have to say, you know, uh, trying to trying to win a match or two, you know, uh, not really thinking about getting far in the tournament, and it's a completely different feeling from what I had twenty plus years of professional tennis. So.
올해가 자신의 마지막 마드리드 오픈 출전이 될 수 있다고 깜짝 발언도 했습니다. 대회에는 올 수도 있지만 아마도 선수는 아닐 것 같다고도 덧붙였는데요. 압박감은 스포츠의 일부이고 최고 수준에서 경기하려면 그 압박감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면서도 최근 자신이 겪고 있는 압박감은 다른 종류라고 설명했습니다. 코트를 밟을 때마다 긴장감과 스트레스, 다른 선수들이 느끼는 모든 것과 흥분을 느끼지만 최근의 경쟁은 자신에게 좀 더 어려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조기 탈락이 너무 많아졌는데 이건 인생과 커리어의 순환이자 결국 일어날 일이었다며 상황을 받아들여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조코비치의 부진은 갑작스러웠죠. 이천이십삼 년까지 보법이 다른 경기력으로 ATP 파이널스를 석권했을 때만 해도 메이저 이십오 회 우승, 투어 백 번째 타이틀은 시간 문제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들어 수시로 부상이 겹치며 우승과 거리가 멀어졌는데요. 파리올림픽 금메달을 따내며 건재함을 과시했지만 메이저나 투어 우승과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첫판 탈락까지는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만 벌써 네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나이에 따른 신체 노화 탓이 크겠지만 조코비치의 동기부여 문제도 있어 보입니다. 올림픽 금메달로 테니스 선수로서 이룰 수 있는 건 다 이뤘고 대부분의 기록도 조코비치가 다 가진 상태죠. 특히 마드리드 오픈을 앞두고 진행한 인터뷰에선 페더러와 나달의 은퇴가 자신의 동기부여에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라고 털어놨는데요. 그러나 자신은 동기부여 없이 대회에 나서지는 않는다며 여전히 경쟁하고 싶고 메이저 대회에서 경쟁력을 갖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선수 생활 이십 년 만에 마주한 새로운 현실에 본인의 고민도 커지는 모양새인데요.
본인도 팬들도 낯선 이 상황에 조코비치는 이제 ATP 천 로마 마스터스에 출전한 뒤 프랑스 오픈으로 향합니다. 부진 탓에 프랑스오픈 우승 후보로는 볼 수 없다는 의견과 오 세트 메이저 대회에서 조코비치는 또 다른 사람이라는 의견이 교차하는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